응. 이도카비 이게, 이게 주워. 이정이이이이 뭐야? 주정이건 어, 뭐야? 가위 이정뭐이 가위 이정뭐이보도 어? 보도보이거이 정도. 이이이 정도. 이도이이거 뭐라고? 이 정도. 이도이 정도. 이정이 정도. 이렇게이렇게 <laughs> 그 가위아 어, <laughs> 가위바위보 할래? 위바위보아비켜어 가위바위보 뭐지? 가위바위보 이럴수가 아빠가 어 싹둑싹둑 가위바보잘하는데 어. <laughs> 아빠, 내가 이겼으니까. 응 이겼어, 이겨보고. 이겼으니까, 나 사랑해 줘. 어, 이 <laughs> 어, 어. 어, 아이고, 이거. 아, 맞다. 왜? <laughs> 나와봐. 어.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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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누가 준건지 알아? 아니야 그거 뚜아가 준거야 아...그거 아, 언제 만들어주냐 지금 만들어줘 알았어 아빠가 한번 만들어볼게 야 이거 이거 어디서 갖고 왔어? 이 어? 아빠가 한번 만들어 볼게. 아빠 이거. 이거 공사니야. 아. 빠가 원래 아빠 이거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게 하는데. 아 이거 언제 만드냐 이거. 엄마 아빠 만들어 볼게. 아빠 저거 빨리 빨리 더 빨리 만들어 줘. <laughs> 이데이 나무 동안, 아프트, 텍스스, 튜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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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응, 건담 만들었어. 만들어달라며 그래서 아빠 건담 만들었잖아. 여기 진짜 오래 걸렸다, 아빠 건담. <목소리> 일주야, 뭐야 이거? 요 꾹꾹 응, 응. 돌려주세요알람봐줘피 아빠 잠깐만. 응? 왜? 아빠 이거 좀 응?